입안에 들어갔을 때 그 바닐라 향이 입안을 매끄럽게 가득 채우는데 녹아내리는 듯한, 그러면서 내 몸도 함께 녹는 듯한 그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밀가루가 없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저희 그 덱스터 고든 바스크 치즈케이크는 밀가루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only 크림치즈, 생크림, 계란, 그 다음에 설탕 조금 이렇게 만든 케이크고요. 그래서 소화도 잘 되고 술, 주류를 좀 좋아하는 <laughs> 편이라서 디저트를 만들 때 이제 어떤 음료랑 페어링이 잘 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 디저트는 뭐 커피, 티뿐 아니라 뭐 와인이나 위스키 이런 주류랑도 엄청 잘 어울려서 한번 같이 페어링해서 드셔보시면은 맛있습니다.
치즈케이크도 있고 <laughs> 쿠키도 있어요. 근데 또 저희가 헤이즐넛이랑 헤이즐넛 쿠키인데 그것도 밀가루 안 들어간 쿠키고요. 그리고 파스타랄리라고 되게 매콤한 쿠키가 있어요. 그래서 그 조합으로 드시면은 술안주로 딱인 <laughs> 쿠키도 있습니다.
이번에 그 저와 함께 디저트 4가지 코스와 그리고 거기에 맞는 페어링된 향수들을 이렇게 만나는 그 콜라보레이션을 저희가 이제 소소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정말 너무 소화가 잘 돼요.
아, 괜찮으셨어요?
<laughs> 네, 저는
네.
부담 없이 순삭.
네, 고든즈 그 디저트를 먹으면 좋은 게 소화가 잘 돼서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향이 일단 너무 좋은 재료들을 많이 사용을 하시니까 듬뿍듬뿍 넣어주셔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향도 너무 좋고.
맞아요. 되게 향에 예민하고 되게 향이 나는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전문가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laughs> 저의 디저트에 또 어떤 향이 어울리고 어떤 향을 맡으면서 디저트를 먹었을 때 조금 더 기분이 좋을 수 있는지 등을 저도 그날 같이 <laughs> 알아가 볼 예정입니다.
그 향수 중에 혹시 구어망드 향수라는 디저트 향수들은 플로럴 쪽 하시니까 그쪽은 좀 어색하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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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바닐라 들어간 향수 혹시 좋아하시는지?
네. 저 달달한 향 엄청 좋아해서 바닐라 향도 좋아하고, 아까 말씀 주신 럼? 럼 계열 향도 좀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많이 맡아봤었을 향일 수도 있는데, 정확한 정보가 없이 그냥 스쳐가는 향이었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도 알고 같이 뭐 저희 디저트랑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을 네, 기대합니다. <laughs>
제가 향만 맡는 걸 넘어서 이렇게 먹는 거를 좀 같이 해보고 싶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워낙 좋은 재료로 또 만들어지고 그리고 너무 비주얼적으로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네, 한남동의 찐 선물템.
네. 아, 맞습니다.
<laughs> 한남동 주민들의 네.
한남 오거리. <laughs> 좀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다는 그 맛의 디저트입니다.
<laughs> 네.
네.
그럼 진아님, 네, 진아 대표님.
아, 네. 저도 보면 음식의 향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향으로서 이게 정말 맛있는 건지 맛이 없는 건지 약간 딱 갈라지는 것 같은데 저희 거는 저희가 우선 맛있어서 내놓는 거거든요. 근데 그 향도 좀 알아봐 주시고 그러니까 그거에 뭐 한이 대표님이랑 같이 뭔가 페어링해서 하면은 또 다른 새로운 맛이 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정미라고 하고요. 지금 아트피플이라는 크리에이티브 그룹에서 여기 옆에 이진아 씨와 같이 브랜딩, 디자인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든즈, 저희 바스크 치즈케이크 브랜드인 덱스터 고든과 쿠키 브랜드인 쿠키 고든이 같이 있는 고든스를 함께 운영하고 또 브랜딩하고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조정미 씨와 지금 한 9년 정도 같이 일하고 있는 이진아라고 합니다.
두 분 근데 되게 안 친하신 것 같아요.
저희 <laughs> 너무 친해요.
<laughs> 저희 어색해서.
<laughs> 대학교도 같이 나왔고요. 그래서 한 9년 정도 같이 일했는데 전에는 이제 뭐 카페트랑 거울을 위주로 아티스트 그룹으로 활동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펜디랑 뭐 삼성, 그다음에 롯데백화점이랑 협업해서 뭐 전시도 하고 뭐 콜라보 뭐 상품도 만들고요. 지금은 현재 아트피플 크리에이션으로 해서 뭐 영상 일도 하고 있고 전에는 뭐 함안 박물관이라고 해서 함안 역사를 뭐 담은 비디오 영상 미디어 파사드도 상영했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 치즈케이크, 바스크 치즈케이크 브랜드, 쿠키 브랜드 고든즈도 지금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 인생 첫 향수가 기억에는 나질 않는데 제가 대학교? 한 20살 초반에 제일 좋아했던 향수가 마크 제이콥스의 데이지라는 향수였어요. 그래서 그 향수를 아마 거의 한 10통 넘게 썼던 것 같고 주변 사람들이 다 그 향만 맡으면 아, 저를 생각했다고 할 정도로 엄청 좋아했고 이제 저는 사실 제가 우디 계열의 알러지가 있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어느 순간 우디 계열의 향수가 알러지가 있다는 걸 알고 그 뒤로 나는 어떤 향을 좋아할까 고민을 했을 때 저는 좀 플로럴한 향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제가 원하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 이미지는 플로럴이 <laughs> 아니었는데 뭔가 좀 다른 향을 좋아하는 멋진 여성이 되고 싶었지만 저는 뭔가 좀 시크하고 약간, 아, 나도 우디 뭐 이런 거 좋아해 말하고 싶었지만 저는 이제 플로럴을 <laughs> 좋아하는 걸로 그리고 또 다른 향수들, 이제 제가 향에 대한 호불호가 좀 스스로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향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꽃을 보니 그게 가드니아였어요.
어떤 이미지? 네.
그래서 네, 데이지에도 가드니아가 들어가고 가드니아를 너무 좋아해서 아예 샤넬에서 가드니아만 따로 나오는 그 라인이 있는데, 그래서 그 가드니아 라인도 오래 썼고, 그다음에 전 바이레도의 튤립도 엄청 좋아합니다.
어, 지금 입고 있는 향수가
저는 사실 요즘은 향수를 잘 안 쓰거나 아니면 엄청 레이어드를 해서 뿌려서 그냥 눈앞에 보이는 것들, 뭐 튤립이나 진짜 말씀드린 가드니아나 아니면은 좀 바디, 요즘에는 바디 로션에 향이 입혀져 있는 걸 많이 써요. 그래서 오늘은 그 선물 받은 샤넬 코코? 코코 맞나요? 그 바디 크림을 발랐는데 이렇게 은은한 향이 좋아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그 꽃이 선사하는 달콤달콤한 그 향이 과하지는 않게 아주 적당하게 네, 등장을 해서 오늘 저희가 고든즈 스튜디오에서 지금 팝업 중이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 네 가지의 디저트 디시를 이렇게 즐겼는데 그 디시를 이렇게 가져다 주실 때 아주 부드럽게 살랑살랑한 그 꽃향들의 달콤함이 이제 나가지고 그게 너무 좋았었어요.
음. 음. 아, 감사합니다.
저는 저도 대학교 때 좀 자주 뿌렸던 게 미스 디올에서 오드 perfume인가?
음,
뭐 그거 분홍색으로 나온 거를 많이 뿌렸어요. 그래서 요즘은 많이 안 뿌리는데 가끔 어린 시절을 기억하고 싶을 때는 살짝 뿌려서 향도 맡고 그러는 편이고요. 지금은 옛날 에르메스에서 르 자르댕에서 약간 샘플처럼 나온 걸 한 세트를 샀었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세 개를 돌아가면서 쓰고 있는데 세 개 다 좋아하는 편이에요. 오늘 저도 선물 받은 약간 튤립 <laughs> 바이레도 로션을 바르고 왔습니다.
음.
네.
오늘 다 꽃한,
아, 네, 꽃한
네.
네,
느낌으로.
저는,
플라워의 날인 걸로.
네.
네.
저는 뭐 딱히 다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강하지 않고 은은한 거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 최근에 제일 기억나는 향은? 그 요즘은 좀 자연의 향이 좋아서, 파리의 공원에 갔을 때, 살살 불어오는 뭐 흙향이나 꽃향? 이런 게 기억이 남고, 제가 뉴욕에 있었을 때 에이미스 브레드라고 헬스키친 쪽에, 이렇게 저희 동네라서 자주 가는 데가 있는데, 여기가 또 유명하기도 하대요. 그래서 거기 항상 그 초코빵의 향이 있어요. 그 사워도우 안에 초코가 박혀있는 빵이 있는데, 가끔 그 향이 너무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런 향이 네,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났던 남자분들은 향수를 잘 안 뿌렸던 것 같아서 <laughs> 그런 이제 아련한 남자의 향이 향을 좀 말하고 싶은데 생각나는 게 없네요. 네. <laughs>
또 나름 그것도 좋네요.
네, 진짜, 내 기억에, 사실 그런 기억의 향이 남으면은 좀 가끔 괴로울 때 있잖아요.
네, 기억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 사람이 이제 문득 생각난다거나.
음,
다행히 없네요. <laughs> 네.
아우, 축하드립니다.
네.
저도 자연의 향 되게 좋아하는데요. 제가 지금 좀 시골 쪽에 살고 있어요. 저는 여기서 이제 열심히 일하고 퇴근할 때 집에 도착했을 때 특히 비 왔을 때 그 숲속에서 나온 그 약간 비릿한 뭐 흙 비릿한 향과 그런 습기 가득한 향이 정말 좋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은 머리도 상쾌해지고 마음도 상쾌해지고 그래서 자연 약간 밤에 새벽 공기랑 뭐 밤 공기의 그 향을 정말 좋아하고요. 그 뉴욕의 그래머시 호텔인가?
그래 마셔도 돼.
그래머시 호텔의 그 로비에서 나는 정말 진한 우디 향이 있어요. 근데 막 레드 뭐 벨벳에 커튼이 그려져 있고 뭐 데미안 허스트 그림이 걸려져 있는데 그 우디 향을 맡으면은 여기에 진짜 진한 개성이 느껴지는 그런 거가 가끔 그리울 땐 있어요.
음,
<laughs> 이것도 뉴욕인데 뉴욕에서 스파이스 마켓이라고 있었어요.
음,
거기에 약간 타이 푸드인가 뭐 하여튼 스파이스 이런 향신료로 했던 음식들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그때 향신료를 잘 못 먹을 때여가지고 그때 그런 뭐라 그러지?
음.
그 팔각향인가?
아,
뭐 믹스한 음식들이 있었는데 그때는 잘 못 먹었는데 요즘은 그런 거 너무 좋아하고요.
음,
그러면 그런 경험을 한 게 좀 도움이 되나요?
네.
새로운 향을 뭐 경험하거나.
그 처음에 저도 고수를 되게 싫어했었어요.
음,
근데 뭔가 어느 뭐 조합을 맛있게 먹으면 그 향이 되게 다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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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되게 남고 또 옛날에 어렸을 때 할머니랑 같이 살았었는데 간장을 직접 집에서 담그셨어요.
음,
그래서 집에 가끔 학교 끝나고 오면은 메주 향이 엄청난 적이 있었거든요.
아,
그 향을 되게 싫어했었는데 지금은 그때 할머니랑 했던 추억 그거가 되게 남아요.
음,
근데 그 간장이 진짜 맛있었어요.
오,
음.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저는 여기 이제 베이킹을 계속 저희가 하니까 제가 이 향 너무 좋아. 뭐야? 할 때마다 바닐라를, 그 바닐라 빈을 시럽을 만들거나 아니면 바닐라 빈을 태워서 나는 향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바닐라 태운 향도 너무 좋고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아, 이거 진짜 몸에 이렇게 묻히고 다니고 싶다 할 정도로 <laughs> 너무 좋고 디저트를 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약간 달달한 향? 달달한 향이 있으면은 좀 네, 좋아하는 편입니다. 사실 영감이 뭐 어느 하나에 딱 꽂히는 건 아니고 그냥 경험치? 경험치에서 나오는 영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진아 씨도 엄청 뭐 여행을 다니거나 아니면 새로운 거를 경험하는데 너무 겁이 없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이런 모든 경험이 다 영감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주로 많이 여행 가서 사진 찍은 거랑 제가 기억에 남았던 사진을 보고 그러면서 영감을 얻는 편이고요. 그리고 확실히 제가 좋아하는 뭐 디자이너나 그 대가들의 작품을 쫙 봐요. 엘스워스 켈리 이런 페인터들도 되게 좋아하고 요즘은 트레이시 에민 너무 좋아하고요. 그냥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뭐 그 스타일보다는 그 얼마나 완성도 있고 얼마나 영혼에 바쳤나 막 그런 걸 영감 받으면서 사진 보고 뭐 좋아하는 옛날 뭐 그림들 보면서 조합하면서 많이 디자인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냥 다 해보시는 게 <laughs> 뭐 유튜브로 많은 훌륭하신 분들 인터뷰 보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직접 다 해봐야 되는 거예요. 꽃도 해봐야 되는 것 같고 뭐 또 만들어 봐야 되고 또 사람하고 딜도 해봐야 되고 돈도 좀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돈 개념을 진짜 많이 알아야지 총 디렉팅 할 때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사람들 심리 상태도 <laughs> 그것도 한번 봐야 되고 많은 걸 경험하면서 그걸 저도 경험치를 쌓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그런 연륜이 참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똑같이 생각하는데 정말 최대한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경험해보고 그리고 내가 듣는 것과 사실 경험을 해서 나오는 어떤 결과물과 내가 느끼고 얻는 것이 참 다르고 크기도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경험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고 또 경험한 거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썼는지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직접 해보고 또 만들어내고 또 창작해내는 과정에서 많이 또 얻는 게 있을 거니까 모든 것을 시간을 들여서 꾸준히 노력을 하면은 네, 뭐 본인의 취향에 따라 좋은 안목도 생기고 뭐 좋은 디렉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뭐 그러니까 좋은, 사실 좋은이라는 기준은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만약에 어떤 뭐 디저트를 좋아해서 디저트를 뭐 난 생딸기 케이크를 좋아해. 그러면 생딸기 케이크를 한 5개 정도를 사서 비교를 해서 그걸 분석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뭐 좋아하는 것들 아니면 내가 정말 싫어하는 것을 골라내기 위해서도 많은 것을 경험해서 그걸 분석해서 내 것만으로 좁혀가는 그런 연습을 하면은 그게 좋은 안목이 생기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치즈케이크 중에 바스크 치즈케이크 중에 진짜 너무 맛있었거든요. 이번에 그래서 저희가 디저트와 커피, 디저트와 티, 디저트와 주류, 그리고 디저트와 향수, 이 모든 걸 한 번에 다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소소한 콜라보레이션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음,
계속 관심을 많이 <laughs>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음, <laughs>
저희가
<laughs> 네네네.
그럼 채널
카카오톡에 고든즈 채널 구독해주시면 <laughs> 많은 정보들과 쿠폰 나눠드리고 있으니 많이
샵.고든즈 인스타그램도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 <laughs>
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